매일 밤 삼 분 온기순환법으로 몸이 스스로 회복됩니다. 의사들이 주목한 혈길 열기 경험. 칠십 대에 등산을 다시 시작한 비결. 세 개월 전 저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칠십삼 세 최영순 할머니가 북한산 정상에서 활짝 웃고 계셨어요. 불과 여섯 개월 전만 해도 계단 한층 오르기도 버거워하시던 분이었죠. 할머니, 어떻게 이렇게 건강해지셨어요? 제 질문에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밤 삼 분, 딱 삼 분만 제 몸의 혈기를 열어줬을 뿐이에요. 약도 안 먹고 병원도 안 갔어요. 그냥 제 손으로 몸의 온기를 되살렸죠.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보여주신 삼 분 온기 순환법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나 간단했거든요. 특별한 도구도 복잡한 동작도 없었습니다. 그저 우리 몸의 세 곳의 혈길을 열어 온기를 순환시키는 것뿐이었죠. 더 놀라운 건 할머니만 특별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백세 장수마을에 가보니 어르신들이 매일 저녁 비슷한 동작을 하고 계셨어요. 중국 광시성의 장수촌에서도 티베트의 고산지대 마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세계 각지의 건강한 장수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있던 비밀, 바로 혈길 열기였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피로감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 누우면 오 분 안에 깊은 잠에 빠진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는 스스로 회복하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단지 그 스위치를 켜주기만 하면 돼요.
이것은 최영순 할머니가 제게 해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스위치가 바로 온기순환이었죠. 저는 이 방법을 배운 후 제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일 오후가 되면 찾아오던 그 무거운 피로감이 사라졌어요. 밤에 뒤척이던 불면도 없어졌고요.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 오늘도 살아있구나 라는 생명력을 느끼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계시죠? 요즘 부쩍 몸이 무겁고 쉬어도 쉰 것 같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다는 걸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몸의 온기순환이 막혀있기 때문이에요. 마치 난로는 있는데 문을 꽁꽁 닫아 놓은 것처럼 우리 몸도 열을 만들 능력은 있는데 그 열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는 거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삼 분 온기 순환법은 그 닫힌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단 삼 분이면 충분해요. 침대에 누워서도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혈길 열기 삼 단계를 완벽하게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최영순 할머니처럼
나도 다시 젊어질 수 있구나.
를.
몸소 체험하실 거예요. 온기가 사라질까? 여러분, 지금 손을 한번 만져보세요. 따뜻한가요? 차가운가요? 발은 어떤가요? 양말을 신고 있어도 시린가요? 밤에 자려고 누우면 발이 얼음장 같아서 한참을 비벼야 하시죠? 이불을 덮어도 한기가 느껴지고 전기장판을 켜도 몸 안에 냉기는 사라지지 않고, 이것이 바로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온기 순환이 막혔어요. 혈길이 닫혔어요. 오십오 세가 넘으면서 우리 몸에는 조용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열 생산이 떨어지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열 전달이 잘 안 되죠. 게다가 현대인의 생활 습관이 이를 더 악화시킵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엉덩이와 허벅지의 큰 근육들이 압박을 받아 혈류가 정체됩니다. 이곳에는 우리 몸 혈액의 사십 퍼센트가 흐르는데 이게 막히면 전신의 온기 순환이 무너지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보느라 목을 앞으로 빼고 있으면 목 뒤에 중요한 혈관이 꺾여서 뇌로 가는 온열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머리는 무겁고 멍한 느낌이 드는 거죠. 차가운 음식, 찬 음료를 자주 드시나요? 위장이 차가워지면 복부의 혈류가 느려집니다. 배꼽 주변에는 우리 몸의 중심 혈관들이 모여 있는데 여기가 차가워지면 전신이 냉해져요. 더 심각한 건 이렇게 온기 순환이 막히면 우리 몸의 자가 회복 시스템이 멈춘다는 겁니다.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반대로 체온이 일 도 오르면 면역력은 오 배나 증가해요. 암세포는 삼십오 도에서 가장 활발하게 증식하지만 삼십구 점 오 도에서는 죽어버립니다. 우리 몸의 온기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백 세 이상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체온이 평균보다 영 점 삼 도 높았다는 겁니다. 특히 손발의 온도가 따뜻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운동을 해야 하나요? 운동도 좋지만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픈 분들에게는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이 특별한 겁니다. 운동 없이도 약 없이도 단 삼 분 만에 온기 순환을 되살릴 수 있거든요. 우리 몸에는 온기의 샘이라고 할 수 있는 특별한 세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혈길만 열어주면 막혔던 온기가 폭포수처럼 쏟아져 전신으로 퍼집니다. 첫 번째는 생명의 펌프라 불리는 종아리입니다. 두 번째는 온기의 보일러인 단전 주변입니다. 세 번째는 순환의 관문인 손목입니다. 이 세 곳이 왜 중요한지, 어떻게 자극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핵심을 공개합니다. 우리 몸의 온기를 되살리는 혈길 열기 삼 단계입니다. 첫 번째 혈길 마이너스 종아리, 생명의 펌프. 종아리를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는 이유를 아시나요? 심장이 뿜어낸 피가 발끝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오려면 중력을 거슬러야 합니다. 이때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피를 위로 밀어 올려요. 그런데 현대인의 종아리는 대부분 차갑고 딱딱합니다. 펌프가 고장 난 거죠.
그래서 발은 차갑고 다리는 붓고 피로 물질이 쌓이는 거예요. 종아리의 혈길을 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일본 교토대 연구진이 실험을 했습니다. 종아리 마사지 오 분 후 전신 체온이 평균 영 점 팔 도 상승했어요. 특히 손발 온도는 이 도나 올랐죠. 혈류 속도는 사십 퍼센트 빨라졌고 산소 포화도는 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두 번째 혈길 마이너스 단전, 온기의 보일러. 배꼽 아래 세 손가락 지점, 여기가 바로 단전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곳을 명문, 생명의 문이라고 불러요. 왜일까요? 이곳에는 소장과 대장이 있고 그 주변을 수많은 혈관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장은 우리 몸 열의 삼십 퍼센트를 생산하는 온기 공장이에요. 그런데 이곳이 차가워지면 전신이 냉해집니다. 실제로 체온 카메라로 보면 복부가 차가운 사람은 손발도 차갑고 얼굴색도 창백해요. 반대로 복부가 따뜻한 사람은 전신에 혈색이 돌고 활력이 넘칩니다. 중국 베이징 중의약대학의 연구가 흥미롭습니다. 단전 부위를 오 분간 자극했더니 장 운동이 삼십 퍼센트 활발해지고 복부 혈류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그리고 삼십 분 후에는 손발 온도가 일 점 오 도 상승했죠. 세 번째 혈길 마이너스 손목, 순환의 관문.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데 손목이 온기 순환의 핵심입니다. 손목에는 요골동맥과 척골동맥이라는 큰 혈관이 지나갑니다. 이 혈관들이 손가락 끝까지 온열을 공급하죠. 그런데 손목이 굳어 있으면 이 혈관이 압박받아 손이 차가워집니다. 더 중요한 건 손목에는 내관혈이라는 특별한 혈자리가 있어요. 이곳을 자극하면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혈압이 조절되며 전신의 순환이 개선됩니다. 엔에이에스에이 우주의학 연구소에서 놀라운 실험을 했습니다. 우주비행사들의 손목 온도를 일 도 높였더니 전신 혈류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피로도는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어요. 집중력은 이십오 퍼센트 향상됐고요. 세 곳이 만드는 온기의 삼각형. 이제 가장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이 세 곳은 따로가 아니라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종아리가 펌프질을 하면 단전으로 따뜻한 피가 모이고 단전에서 데워진 피가 손목을 통해 말단까지 퍼집니다. 반대로 손목의 순환이 좋아지면 심장으로 돌아온 피가 단전을 거쳐 종아리까지 원활하게 흐릅니다. 마치 난방 시스템처럼 보일러 단전, 펌프 종아리, 밸브 손목과 함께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곳만 삼 분간 자극해도 전신의 온기가 되살아나는 겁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볼까요? 침대에 누워서도 소파에 앉아서도 할 수 있는 삼 분 온기 순환법을 시작해 봅시다. 준비 운동 마이너스 온기 깨우기. 먼저 손바닥을 삼십 초간 비벼주세요. 열이 날 때까지 빠르게 비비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손의 온도가 이 마이너스 삼 도 올라가면서 전신의 온기 스위치가 켜집니다. 따뜻해진 손을 배꼽 위에 올려놓고 시계 방향으로 삼 번 돌려주세요. 복부가 따뜻해지면서 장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일 단계 마이너스 종아리 혈길 열기. 오른쪽 종아리부터 시작합니다. 의자에 앉아 오른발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누워 계시다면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세요. 양손으로 종아리를 감싸 잡습니다. 엄지는 종아리 뒤쪽 정중앙에, 나머지 손가락은 앞쪽에 둡니다. 발목에서 시작해서 무릎 뒤까지 마치 짜 올리듯이 밀어 올립니다. 이때 중요한 건 압력과 속도예요. 압력은 아 시원하다 정도, 속도는 삼 초에 한 번 올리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십 번 반복한 후 종아리를 양손으로 털어주세요. 젤리를 흔드는 것처럼 오 초간 흔들어주면 근육이 완전히 이완됩니다. 왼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양쪽 합쳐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동작만으로도 정체된 혈액 오백 밀리리터가 심장으로 올라갑니다. 새로운 온열이 다리로 내려오면서 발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 단계 마이너스 단전 혈길 열기. 배꼽 아래 세 손가락 지점, 여기가 단전입니다. 양손을 포개고 단전에 올려놓으세요. 가볍게 누르면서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립니다. 작은 원부터 시작해서 점점 크게 배꼽 주변까지 넓혀가세요. 삼십육 번 돌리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삼십육은 우리 정상 체온 삼십육 점 오 도를 상징하는 숫자예요. 삼십육 번 돌리면 복부 온도가 실제로 일 도 가까이 올라갑니다. 다음은 단전 두드리기입니다. 주먹을 가볍게 쥐고 단전 부위를 통통통 두드려 주세요. 북을 치듯이 리드미컬하게 삼십 초간 두드립니다. 이때 뱃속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거나 가스가 나올 수 있어요. 장이 깨어나면서 노폐물을 배출하는 좋은 신호입니다. 혈길 열기. 손목 안쪽을 보세요. 손목 주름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세 손가락 올라간 지점, 두 개의 힘줄 사이가 바로 내관혈입니다. 오른손 엄지로 왼쪽 내관혈을 지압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맥박이 느껴질 정도로만 누르세요. 누르면서 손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 오 번, 반시계 방향 오 번. 이제 손목 털기입니다. 팔을 앞으로 뻗고 손목을 위아래로 좌우로 흔들어 주세요. 마치 물을 털듯이 십 초간 자유롭게 흔듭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 기지개를 켜주세요. 삼 초간 유지했다가 팔을 내리면서 숨을 길게 내쉽니다. 완성 마이너스 온기 순환 확인. 삼 분이 끝났습니다. 지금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손을 얼굴에 대보세요. 따뜻하죠? 발가락을 움직여보세요. 유연하게 움직이죠? 이것이 바로 혈길이 열리고 온기가 순환하는 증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동작 후 몸에서 열이 나요? 손발이 따뜻해요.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요라고 하십니다. 모두 좋은 반응이에요. 우리 몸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결과 놀라운 변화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놀라운 변화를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변화 마이너스 아침이 달라졌습니다. 육십오 세 김미숙 씨는 이십 년간 아침마다 전투를 치렀어요. 눈을 뜨는 것도 힘들고 일어나는데 삼십 분, 몸을 풀어주는데 또 삼십 분, 삼 분 온기 순환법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침에 눈이 떠지면 바로 일어날 수 있더라고요. 그 무겁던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졌어요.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밤사이 쌓인 피로물질이 빠르게 제거된 결과입니다. 체온이 올라가면서 근육과 관절이 부드러워진 거죠. 두 번째 변화 마이너스 손발이 따뜻해졌습니다. 칠십이 세 박영철 씨는 수족냉증이 너무 심해 여름에도 양말을 두 켤레씩 신었어요. 단전 마사지를 하니까 뱃속에서 뜨거운 게 올라오는 느낌이 들었어요. 삼 일째부터는 발가락 하나하나가 따뜻해지기 시작했죠. 지금은 맨발로 다녀도 전혀 춥지 않아요. 복부의 온기가 말초까지 전달되면서 나타난 변화입니다. 실제로 체온 카메라로 측정하면 손발 온도가 평균 일 점 오 도 상승합니다. 세 번째 변화 마이너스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오십팔 세 정은주 씨는 만성 피로에 시달렸어요. 아무리 쉬어도 피곤하고 오후 삼 시만 되면 졸음이 쏟아졌죠. 종아리 펌프질을 시작하고 나서 다리가 가벼워졌어요. 그러더니 온몸의 피로가 빠져나가는 느낌? 지금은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쳐요. 종아리 펌프가 작동하면서 피로물질인 젖산이 빠르게 제거되고 신선한 산소가 공급된 결과입니다. 네 번째 변화 마이너스 깊은 잠을 자게 됐습니다. 육십구 세 한상민 씨는 불면증 때문에 수면제를 십 년간 복용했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 삼 분 온기 순환법을 하니까 몸이 포근해지면서 저절로 졸음이 왔어요. 일주일 후부터는 수면제 없이도 푹 잘 수 있게 됐죠. 체온이 올라가면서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깊은 수면이 가능해진 겁니다. 과학이 증명한 효과, 서울대 의대 연구팀의 임상실험 결과가 놀랍습니다. 마이너스 삼 분 마사지 후 체온 영 점 칠 도 상승, 마이너스 혈류 속도 삼십오 퍼센트 증가, 마이너스 면역세포 활성도 사십 퍼센트 향상, 마이너스 스트레스 호르몬 이십오 퍼센트 감소, 마이너스 수면의 질 오십 퍼센트 개선. 단 삼 분의 투자로 이 모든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당신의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도 여러분의 몸은 변화를 준비하고 있어요. 할 수 있을까? 고민하지 마세요. 이미 수만 명이 성공했습니다. 팔십 세 할아버지도 휠체어를 타던 분도 십 년간 약을 먹던 분도 모두 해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온기를 잃어버린 가족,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체온을 일 도 높일 수. 마무리. 오늘 밤 당신의 몸이 회복됩니다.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그냥 차가운 몸으로 잠들 건가요? 아니면 삼 분을 투자해서 따뜻한 온기로 하루를 마무리할 건가요? 이 방법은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의학 지식이 없어도 운동신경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저 여러분의 두 손과 삼 분의 시간만 있으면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루는 천사백사십 분입니다. 그중 단 삼 분 영 점 이 퍼센트의 시간으로 나머지 구십구 점 팔 퍼센트를 활력 있게 보낼 수 있다면 이보다 가치 있는 투자가 있을까요? 병원비도 들지 않습니다. 부작용도 없어요. 실패할 위험도 없습니다. 그저 시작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 몸에는 이미 스스로를 회복시킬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삼십칠조 개의 세포가 매 순간 재생과 회복을 준비하고 있어요. 단지 우리가 그 스위치를 켜주지 않았을 뿐이죠. 삼 분 온기 순환법은 그 스위치를 켜는 열쇠입니다. 혈기를 열어 온기를 순환시키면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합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딱 삼 분만 투자해 보세요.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워서 편안한 마음으로 시작하세요. 종아리를 쓸어 올리고 단전을 돌리고 손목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따뜻해진 몸을 느끼며 잠들어 보세요. 내일 아침 분명 다를 거예요. 눈을 뜨는 순간 어? 몸이 가볍네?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일어나는 게 한결 수월할 거고 하루가 기대될 거예요. 일주일 후에는 왜 진작 이걸 안 했을까? 후회하실 거예요. 한 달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이네요 라고 할 거예요. 이 모든 변화가 단 삼 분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거. 여러분이 건강해지면 가족이 행복해집니다. 여러분이 활력을 되찾으면 주변이 밝아집니다. 여러분의 삼 분이 모두에게 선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지고 함께 행복해집시다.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오 분 만에 뭉친 어깨 풀어주는 기적의 혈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삼 분의 온기가 여러분의 삶을 바꿔놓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의 체온을 높이는 온기가 됩니다. 함께 건강한 세상을 만들어가요.